안녕하십니까. AI경마연구소 이국진 인사드립니다. 지난주 서울경마는 건조한 주로 상태에서 경주가 펼쳐졌고요. 대체적으로 선행 마에게 조금은 그래도 약간은 유리했던 그런 경주 주로였던 걸로 판단이 됩니다. 이번 주 경마 주로 상태도 좀 이제 토요일날 비 소식이 있기는 하지만 비가 많이 올 것으로 보여지진 않고 건조하거나 아니면 약간 뭐 정상 주로에 가까운 그런 주로 상태를 보일 것으로 보여지고요. 특별히 선행마한테 유리하다거나 아니면 뭐 추입마한테 유리하다거나 뭐 이런 주로 상태는 아닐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저는 인공지능 기법으로 경마를 분석하고 예측을 하고 그 결과를 유료 회원 동영상으로 이제 올려드리고 채널 가입하신 분들은 회원 전용 영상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SMS 문자나 ARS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경마 정보를 이용하실 분은 AI 유튜브 홈페이지에 오셔서 채널 가입 한 달에 3만원을 하시면 회원 전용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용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일단 내일 금요일 있을 전체적인 이제 경주에 AI가 예상한 우승 예상 마필만 쭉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제 지난주에도 이제 제가 199배를 맞췄죠. 이거는 지난주에 맞춘 거고요. 요거는 그 전주에 맞춘 건데 이게 228배짜리인데 세금을 떼니까 178배만 주는 거예요. 228배짜리를 맞춘 거고요. 이거는 그 전주, 이거는 자그마치 769배짜리인데 세금을 100배 이상을 떼네요. 하여튼 이거는 제주 3경주 769배짜리 맞춘 거고요. 이게 전부 AI가 추천하는 마권으로 베팅을 해서 이렇게 적중을 시키는 것들입니다. 요거는 819배짜리를 적중시킨 거고요. 요거는 142배짜리를 적중시킨 거고요. 지금 보여드린 건 전부 100배 이상만, 뭐 70배, 80배, 뭐 50배 이런 거는 보여드리지도 않고 있는 거고요. 이번 주에는 또 어떤 고배당이 적중될지 기대가 됩니다. 일단 제주 1경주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인기를 끌고 있는 마필이 4번 청룡 챔프. 네, 가장 인기를 끌고 있는 4번 청룡 챔프. 조교를 열심히 준비해갖고 뭐 강력한 승부를 펼칠 마필로 평가가 되고요. AI가 뽑은 우승 예상 마필은 4번이 아닙니다. 4번은 초반에 발이 그렇게 빠르진 않기 때문에 선입 전개하면서 후반 뒷심으로 올라와야 되는 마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인기를 끌고 있는 마필 2번 소라성. 이 마필은 발이 좀 빨라요. 그래서 초반에 좀 앞선에서 뛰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인기를 끌고 있는 마필 5번 백룡여걸. 이 마필 역시 발이 좀 느리기 때문에 후반에 근성으로 추입력으로 이제 승부를 해야 되는 그런 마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7번까지 요 네 마필이 이제 싸움을 펼칠 걸로 예상을 하는데 AI가 뽑은 우승 예상마는요, 요 네 마필이 없습니다. AI가 뽑은 우승 예상 마필은 바로 8번 진격. 인기권에서 멀어져 있는 만큼 입상을 하게 된다면 고배당이 예상되는 그런 마필 되겠습니다.
초반에 발이 엄청 빨라서 무조건 선두로 치고 나오는 그런 마필 되겠고요. 마필 성향에 따라서 조금 이제 끌리는 경향도 있긴 한데 거리 자체가 800m이기 때문에 굉장히 짧은 코스라서 일단 초반에 앞선에서 뛰어나오고 그대로 이제 구치 전략으로 들어갈 걸로 예상이 되는 마필이고요. 신마기 때문에 아직 능력을 잘 파악을 못했기 때문에 이 마필이 지금 인기가 없는 겁니다. 마필도 285kg 정도로 이렇게 작은 체중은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버티는 능력도 괜찮은 마필입니다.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조교가 조금 많이 잘 안 된 것 같아서 그게 좀 아쉽기는 하지만 인기 순위가 이렇게 멀어진 마필 중에 이제 이런 마필 능력이나 경주 조건이 제대로 이렇게 있는 마필이 고배당 마필로는 안성맞춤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따라서 정리를 드리면 초반에 이제 앞선에서 2번, 4번이 8번과 함께 초반에 앞서 나오고요. 후반은 마지막 코너 이후에 5번과 7번이 근성으로 올라오는 마필인데 AI는 8번을 축으로 고배당을 노려보자. 이게 AI 예상입니다. 다음은 부산 제1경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기를 끌고 있는 마필이 5번 영광의 허니, 9번 남양루비, 11번 원더풀 스마트, 그 다음에 8번 태우다, 이런 마필들이 인기를 끌고 있고요. 5번은 인기를 끄는 이유가 강력한 스타트 출발 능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최앞선에서 뛰어줄 마필입니다. 9번하고 같이요. 8번도 발은 빨라서 초반에 5번, 8번, 9번 요 세 마필이 선두 그룹을 형성할 걸로 보여지고요. 후반에 11번 원더풀 스마트가 올라오는 그림이 예상되는 경주 전개 예상됩니다. 영광의 허니는 3월 30일 날 서승훈 기수가 직접 조교하면서 스포 조교까지 이제 시키고 나오고 출전하는 마필이기 때문에 더욱더 승부 의지가 강한 마필 되겠고요. 하지만 AI가 뽑은 우승 예상 마필은 5번이 아니고 9번 남양누비가 되겠습니다. 9번과 5번의 차이가 좀 있다면 후반 근성에서 차이가 있는데 남양누비라는 마필 자체가 발도 빠르지만 후반 근성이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AI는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점수를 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양누비가 이제 7달 만에 출전하는 마필이기 때문에 약간 인기권에서 좀 멀어진 느낌도 있는데 사실 마필 상태가 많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7달 만에 출전하는 거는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따라서 AI가 뽑은 우승 예상 마필은 9번 남양누비를 축으로 베팅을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제주 이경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주 이경주 강력한 축이 있는 후착잡기 경주죠. 가장 인기를 모으고 있는 10번 천년강자, 선입전개, 따라가는 전개가 예상되고 후반에 강한 추입 능력을 보유한 마필로서 AI도 우승 예상 마필로 뽑은 마필이 바로 10번 천년강자 되겠습니다. 후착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마필이 5번 전승소녀, 3번 제이킹, 8번 청룡에이스, 이런 마필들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 5번 전승소녀는 후반 근성이 좀 부족한 마필인데 이제 초반 앞선에서 강력하게 뛰어준 마필이 되겠고요. 그래서 인기를 끌고 있고요.
3번과 8번은 마필 능력보다는 이제 강한 승부 의지 때문에 좀 인기가 끌고 있는 마필입니다. 그리고 5번 역시 5달 만에 출전하는 마필로 조금 그 마필 감각을, 경주 감각을 좀 챙겨볼 필요가 있는데 일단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AI가 뽑은 고배당 마필 하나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바로 1번 천비왕자 되겠습니다. 빠른 발을 소유한 마필로 초반에 앞선에서 좀 뛰어주는 마필인데 직전 경주에는 조금 자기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지 못했던 그런 경주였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 양민재 기수가 이제 교체하고 고삐를 잡고 좀 강한 도전이 예상되는 만큼 좋은 성적이 예상되는 마필입니다. 경주 전개를 살펴보면 초반에 5번과 1번이 앞선에서 뛰어주고 나머지 3번, 8번, 10번은 후반에 올라오는 그림이 예상되는 그런 마필 되겠습니다. 하지만 강력한 축은 10번 천년강자 거의 안 빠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예, 이렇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잠깐 AI 시뮬레이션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AI는 인기순 입상 예상을 10번, 이건 똑같죠. 근데 2착이 5번, 3착이 1번, 4착을 9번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선행말 5번, 추입말을 10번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마지막에 쭉쭉 올라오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요. 나머지는 이 강한 이 10번 말을 빼놓고는 나머지는 조금 혼전이 예상되는 그런 그림인데 이 마필 중에서 5번, 1번, 9번 순으로 AI는 예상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부산 제2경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부산 제2경주는 일단 가장 인기를 끌고 있는 5번 챔프소니, 이 마필은 직전 경주에 이제 그 마필 훈련을 잘 시켜갖고 우승을 했었어야 하는 마필인데 그거를 지금 못해서 이번에 칼을 갈고 출전하는 마필이기 때문에 아주 강력한 승부 의지가 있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인기를 끌고 있는데 직전의 편성보다 이번 편성이 좀 많다. 인기는 1순위를 끌고 있지만 AI는 좀 빼고 배팅을 하자. 이게 AI 분석입니다. 5번 챔프소니는 발은 좀 뭐 선입 전개가 예상되지만 후반에 따라오는 추입력이 약한 마필입니다. 근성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일단 5번을 빼고 고배당을 노려보는 전략이 유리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인기를 끌고 있는 마필 4번 미니풀타임, 후반 추입력이 아주 좋은 마필입니다. 6번 돌아온 삼선, 이 마필은 선입 전개하면서 후반 근성도 나쁘지 않은 마필이고요. 3번 플라잉 챔피언, 이 마필은 발이 여기서는 가장 빠른 마필이에요. 그래서 맨 앞선에서 뛰어주면서 이제 버티기 전략으로 할 마필이고요. AI가 뽑은 우승 예상 마필 바로 4번 미닝 풀타임입니다. 미닝 풀타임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선입 전개를 하면서 후반 근성이 굉장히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추입으로 채찍질하면서 이제 추입 시작하면은 따라올 마필이 없습니다. 사실 이런 편성에 5번 같은 불안한 인기말을 부러뜨리고 고배당을 적중을 시켜야 좀 환수가 제대로 되지 않을까, 고배당을 노려보는 전략이 유리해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제주 3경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주 3경주 강력한 축이 있는 후착 찾기 경주, AA가 예상하는 우승 예상 마필 양대 진품, 인기 순위 1등도 양대 진품, 뭐 놓고 들어오면 돈은 별로 안 되겠네요. 하지만 강력한 축마기 때문에 뺄 수는 없다. 발도 빠른 마필이고 후반에 따라붙는 추입 능력도 탁월한 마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이번에 우승을 벼르고 출전한 마필이기 때문에 조교도 굉장히 양호하게 잘 되어 있는 마필 되겠습니다. 따라서 양대 진품은 빼지 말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인기를 끌고 있는 마필이 이제 1번 동안질주인데, 동안질주는 발이 굉장히 빨라서 초반에 앞선에서 잘 뛰어주긴 할 건데 후반에 조금 따라붙이는 게 좀 약합니다. 그래서 추입해서 좀 따라잡히기 때문에 입상은 좀 힘들지 않을까. 근데 이 뭐 인기는 있네요. 그 다음에 5번 결초본 이런 마필들, 2번 참나리 이런 마필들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5번은 3번과 함께 후반 근성이 아주 좋은 마필 되겠고요. 2번도 선입전개하면서 후반 근성이 좋은 마필 되겠습니다. 이번 편성은 고배당을 좀 노리기보다는 그냥 3번을 축으로 저배당을 잘 선별해서 단통 내지는 뭐 한두 계좌로 적중을 시키는 게 좀 좋아 보이는 그런 편성 되겠습니다. 다음은 부산 제3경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부산 제3경주도 고배당이 좀 힘들어 보이긴 합니다. 일단 3파전 경주로 보여주고요. 2번 스타파크란 마필, 전형적인 추입형 스타일의 마필이기 때문에 초반에는 뭐 선입전개하면서 후반에 추입 능력으로, 여기 이 마필 중에서는 초반 추입 능력이 가장 탁월한 마필 되겠고요. 그 다음에 10번 펫보이, 장거리라도 초반에 제일 앞선에서 뛰어주면서 후반에 이제 버티는 전략으로 경주를 풀어갈 걸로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8번, 2번과 마찬가지로 추입하는 능력이 탁월한 마필입니다. 어떻게 보면 2번보다 더 추입력이 탁월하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고요. 요 세 마필의 싸움이 아니겠는가. 여기에 복병 마필 4번, 이 마필도 발이 빠른 마필이기 때문에 10번과 4번이 나란히 초반에 앞선에서 뛰어주면서 우승을 좀 노려볼 걸로 예상되는 마필이고요. 2번과 8번은 후반에 마지막 코너 이후에 추입 능력을 발휘할 그런 마필로 예상이 됩니다. AI가 뽑은 우승 예상 마필 2번 스타파크가 AI가 예상하는 우승 마필 되겠습니다. 배당은 그렇게 좀 고배당은 어렵겠고요. 저배당 공략으로 경마를 즐겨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제주 4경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주 4경주 가장 인기 있는 마필이 10번 백룡회. 최근에 발걸음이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기대만큼 초반에 발이 너무 느려요. 기대만큼은 아니에요. 초반에 너무 좀 느린 것이 좀 단점이고요. 그 다음에 추입은 추입, 선행은 선행, 자유로운 청마여제. 요 마필이 바로 AI가 뽑은 우승 예상 마필 되겠습니다. 인기 순위는 한 2위권으로 보이는데 마필 상태가 최상입니다. 그 다음에 인기를 모으는 마필이 백록천주 1번인데 이 마필은 빠른 발로 공략을 하는 마필이 되겠죠. 하지만 초반에 맨 앞선에서 뛰어준 마필은 당산보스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경주 흐름을 자기가 주도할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후반 가서는 근성이 좀 부족해지는 그런 성향을 보이는 마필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인기를 보는 7번 공간세계 역시 추입 능력이 탁월한 마필이기 때문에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정리를 드리면 10번보다는 3번을 좀 세게 보자. 10번보다는 3번을 세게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고배당 마필로 당산보스를 한번 눈여겨보자. 초반에 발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이런 편성에서는 한 발 쓸 수 있는 그런 마필이라고 판단이 되는 그런 마필 되겠습니다. 초반에 1, 2, 3번 앞서 나오고 후반에 7번, 10번 따라붙는 그림이 예상되는 경주 전개가 예상됩니다. 다음은 부산 4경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부산 4경주 인기를 끌고 있는 마필 10번 플라이 투 더문하고 12번 닥터 해피. 인기 순위는 10번 플라이 투 더문이 더 인기를 끌겠지만 후반 근성이 좋은 마필입니다. 하지만 발이 좀 더 빠른 10번 닥터 해피가 AI가 뽑은 우승 예상 마필입니다. 이번 경주는 1200m 단거리이기 때문에 초반에 이 발이 굉장히 빠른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초반에 빠른 발로 기선제압하고 자기한테 유리한 경주로 이끌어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한 편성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인기 끄는 마필이 7번 진주빛. 진주빛도 선입 전개하면서 후반 근성이 좋은 마필입니다. 6번 천하지유, 5번 그랜드드림. 요 5번, 6번, 7번은 다 초반에 앞선에서 뛰어주는 마필이고요. 10번은 후반에 추입 능력으로 올라오는 그런 마필 되겠습니다. 자칫하면은 10번 같은 말은 진로가 막히면 못 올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12번을 축으로 5번, 6번, 7번이나 다른 마필로 해서 이제 고배당 등이 터질 수 있는 그런 편성 되겠습니다. 정리를 드리면 AI는 12번 닥터해피를 축으로 베팅하는 것을 10번을 조금 불안하다기보다는 10번보다는 좀 12번을 세게 보자. 이렇게 정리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제주 5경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주 5경주 가장 인기를 끌고 있는 마필 6번 천하짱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2번 한라원탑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경주 전개가 좀 느리게 흘러갈 걸로 예상이 되고요. 인기순위 1등은 천하짱이지만은 AI가 예상하는 우승 예상 마필은 2번 한라원탑 되겠습니다. 이런 편성에서는 근성이 추입 능력이 좋은 마필이 굉장히 유리하고요. 6번은 바로 좀 빠르지만은 추입 능력 면에서는 2번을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인기를 끄는 마필 8번 비례천마하고 5번 동백천하, 3번 좋은소리 여기까지. 단지 2번이 조금 한라원탑이 좀 불안한 요소가 있다면 초반에 발이 느렸기 때문에 너무 늦게 이제 추입으로 올라올 수도 있다. 그렇게 되면은 경주가 꼬이게 되면 뭐 추입도 제대로 못할 수도 있다. 이런 불안감은 있지만 그래도 6번보다는 좀 좋은 성적을 내지 않겠냐 하는 게 AI 분석입니다. 경주 전개는 초반에 이제 8번, 6번 선행 나서면서 후반에 2번, 3번, 5번이 추입하는 그런 그림이 예상됩니다. AI 우승 예상 마필 2번 한라원탑 되겠습니다. 다음은 부산 제5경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부산 제5경주 가장 인기 있는 마필 10번 퀸 오브 드래곤. AI도 퀸 오브 드래곤을 우승 예상으로 뽑고 있습니다. 근데 이 오경주가, 즉 부산 오경주가 조금 혼전성이 있는 편성이라서 그렇게 이제 뭐 강한 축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는 그런 편성 되겠고요. 외곽에서 발이 그렇게 빠르진 않아요. 그래서 초반에 뭐 5번이나 7번 이런 마필들이 앞선에서 뛰어주면 그 바로 뒤에 따라가는 선입 전개가 예상이 되고요. 후반에 이제 추입으로 이제 앞선에 있는 마필들을 따라잡는 그림이 예상됩니다. 그 다음에 인기를 끌고 있는 마필 3번 트로피웨어가 되겠고요. 이 마필 역시 이제 중간 그룹 따라붙다가 마지막에 이제 추입 전개하는 그런 예상이 됩니다. 1400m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고요. 추입이요. 여기서 뭐 고배당 마필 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6번 마하원더, 거의 1년 만에 출주하는 마필인데 최은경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죠. 강력한 추입 마필입니다. 추입 능력이 굉장히 좋은 마필이고요. 최근에 최은경 기수가 직접 조교하면서 정성을 들이고 있는 마필 되겠습니다. 3월 30일 날 스포 조교를 하면서 마필 기량도 테스트를 한번 해봤고요. 인기권에서 멀어져 있는 만큼 아주 강한 고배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마필 되겠습니다. AI는 6번 마하원더를 착순 2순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AI 시뮬레이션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지금 착순 예상은 10번, 6번, 3번, 5번, 고배당 2번까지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요. 선행마 2번 상인 볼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후반에 추입으로 6번 마하원더가 날라온다. 지금 요 정도 선에 있잖아요. 인기 10번은 다 안다 이거죠. 이게 얘가 우승할 건 알겠다 이거죠. 이제 후착 싸움이 누구냐 문제인데 요렇게 뒷심이 굉장히 좋은 마필 되겠습니다. 최윤경 기수가 조교도 지금 잘 시켜놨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지 않겠냐 이렇게 예상이 되는 그런 편성 되겠고요. 요렇게 그 다음에 3번, 5번, 2번까지 요렇게 예상이 되는 편성입니다. 다음은 제주 육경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주 육경주 단통처럼 보이는데 또 고배당 냄새도 나고, 일단 AI는 고배당이 터지는 경주로 분류를 하고 있고요. 인기를 끌고 있는 3번 특급열차하고 그 다음에 7번 우당대목, 이 두 마리 싸움으로 예상이 됩니다. AI는 3번 특급열차를 우승 예상 마필로 꼽고 있습니다. 3번 특급열차가 선입전개가 예상되고요. 우당대목은 조금 후미권에서 추입으로 올라오는 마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3번보다는 조금 위험하지 않나 이렇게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인기를 끌고 있는 마필들은 9번 승일교, 그 다음에 8번 입춘, 1번 비상신호, 이런 마필들이 인기를 끌고 있고요. 저고의 상태로 보나 마필의 능력으로 보나 3번과 7번의 싸움 아니겠는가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 다음은 부산 제주 6경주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림세상 4번 강력한 충마까지는 아닌데 일단 인기순위 1순위 마필이고 AI가 뽑은 우승 예상 마필 4번 유림세상 되겠습니다. 초반 맨 앞선에서 강력한 선행 보여주면서 앞선에서 뛰어준 마필이고 후반에 근성도 아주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무난히 우승이 예상되는 마필 되겠고요.
무난하기다기보다는 좀 가장 1등할 확률이 높다. 그렇지만 AI는 이번 편성 고배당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끼리 베팅을 좀 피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인기를 끌고 있는 마필 BK 매직, 선입 전개하면서 추입 능력 발휘할 마필인데 직전 경주처럼만 안 달렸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인기를 끌고 있는 마필이 11번 미팅 세인트, 그 다음에 9번 블루스카이, 이런 마필들이고요. 선출입 자율은 7번 노너드덕까지, 이런 마필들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 이제 고배당이 좀 예상되는 편성이기 때문에 좀 조심하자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시뮬레이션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일단 인기 예상 순위는 4번, 7번, 2번, 3번, 고배당마 9번 이렇게 나와 있고요. 초반에 선행은 4번이 나 가져가겠다. 후반에 추입 능력은 11번 미팅 세인트가 발휘하겠지만 그래도 입상권은 안 들겠다. 그래서 이제 가장 인기가 있고 가능성 있는 유림 세상을 축으로 7번, 2번, 3번이 되지 않겠나. 조금 인기를 끄는 6번이나 이런 마필들하고 좀 차이가 좀 있긴 하죠. 이 마필도 가능성이 있어 보이긴 하는데 좀 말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단거리 레이스고요. 초반에 강력한 선행력을 보였던 4번 유림, 그 다음에 7번 오늘덕이 우승하는 그런 시뮬레이션 결과입니다. 다음은 제주 7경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주 7경주는 강력한 축이 있는 4번 드림 히트, 빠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강력한 축이 있고요. 이 마필을 축으로 배팅하는 것이 유리해 보이는 그런 편성 되겠습니다. 선입 전개하면서 추입 능력 발휘할 마필이고요. AI는 이번 편성 역시 고배당이 터진다. 후착이 혼전입니다. 후착으로는 강력한 추입력 선사할 5번 유달리, 초반에 최앞선에서 뛰어줄 광명진원, 역시 초반에 앞선에서 승부 노릴 영웅킨, 그 다음에 8번 추입 능력으로 발휘할 천지대장, 후반 추입 능력 발휘할 명과힘, 이런 마필들이 다 얽히고 설켜 있기 때문에 여차하면 4번도 빠지게 된다면 이 중에서 들어오면 고배당이 터지겠죠. 하지만 AI는 4번은 좀 빠지지 않고 들어오지 않겠냐는 게 AI 분석이고, 후착으로는 뒷심이 좀 있는 마필 중에 들어오지 않겠냐는 게 AI 분석입니다. 다음은 부산 제7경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부산 제7경주 3번 닥터 캡틴이 가장 인기 있는 마필이고 AI 뽑은 우승 예상 마필입니다. 초반에 1번이 선행 나갈 거고 바로 옆에서 닥터 캡틴이 따라 붙으면서 선행을 같이 나갈 겁니다. 후반에 추입력도 되게 좋은 마필이고요. 그 다음에 인기를 끌고 있는 마필 11번 그레이트 원. 이 마필도 선입 전개하면서 선입 전개할 마필인데 추입 능력도 되게 좋은 마필 되겠습니다. 역시나 이제 그 다음에 인기를 이끄는 마필이 앞선에서 최앞선에서 뛰어줄 볼케이노 그릿, 그 다음에 2번 가속제일 선입 전개가 예상되는 마필이고요. 그 다음에 6번 스페셜 윈드, 역시 빠른 발로 초반 선행 노리는 마필이 되겠습니다. 경주 전개를 살펴보면 1번, 6번, 11번 이런 마필들이 초반에 앞선에서 선행그룹을 형성할 마필이고 후반에 3번과 2번이 올라오는 그림 되겠습니다. 3번이 여유있게 능력 발휘하면서 우승이 예상되는 마필이고요. 후착은 약간 혼전이 좀 보이는 그런 편성 되겠습니다. 다음은 제주 8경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주 8경주 가장 인기 있는 마필 바다 황제. AI도 우승을 예상하는 마필이 바로 10번 바다 황제 되겠습니다. 바다 황제는 선입전개하면서 좀 열심히 좀 달려줘야 되는 마필이긴 합니다. 불안하기는 합니다. 약간요. 그 다음에 인기를 끄는 마필이 2번 미래왕, 3번 푸른 물결, 4번 일당고. 여기서 3번의 푸른 물결이 추입 능력이 아주 좀 돋보이는 그런 마필 되겠고요. 일단 오늘 하루 중에서 가장 큰 고배당이 여기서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뭐 하나 믿을 마필이 없다. 10번도 약간 뒷심이 약간 좀 불안한 마필이 되겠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이런 6번 인기권에서 멀어진 6번이라는 마필이 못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요. 이 6번이 최고 선행 받으면서 제일 앞선에서 뛰어들 마필이 6번입니다. 인기는 별로 없어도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 예, 가능성이 없는 마필이 없을 정도로 혼전이다. 예, 이렇게 예상이 되겠고, 인기를 끌고 있는 10번이나 2번 같은 말도 자신할 수 없다. 이번 편성은 정말 고배당이 예상되는 그런 편성 되겠습니다. AI가 뽑은 우승 예상 마필 10번 바다 황제 되겠습니다. 다음은 부산 제8경주 마지막 경주죠. 예, 마지막 경주도 뭐 한 3파전? 예, 4파전, 3파전 그런 느낌이고요. 일단 가장 인기를 끌고 있는 마필이 2번 비월입니다. 비월. 전형적인 추입 마필이 돼서 후반에 올라오는 마필입니다. 그 다음에 인기를 끄는 마필이 4번 파워 사운드. 발이 빨라서 맨 앞선에서 뛰어주는 마필이고요. 그 다음에 인기를 끄는 스카이로호. 예, 선입 전개하면서 추입력 발휘할 마필이고요. 그 다음에 6번 킹 드래곤. 이 마필은 뭐 추입 능력이 엄청납니다. 이번에 수영조교까지 하면서 조금 준비를 많이 한 마필 되겠고요. AI가 뽑은 우승 예상 마필 6번 킹 드래곤 되겠습니다. 이번 편성은요, 굉장히 빠른 레이스가 전개가 됩니다. 그러니까 발이 빠른 마필들을 죄다 모아놨어요. 초반부터 뭐 선행 싸움이 엄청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런 틈에 후반에 천천히 추입 능력 발휘하면서 올라오는 이런 6번 킹드래곤한테는 좀 유리한 편성이 아닐까 이렇게 예상되는 그런 편성 되겠고요. 시뮬레이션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경주거리 1400m 부산 제8경주 마지막 경주고요. 초반에 선행은 4번 파워 사운드가 초반에 앞서 나오는 걸로 되어 있고요. 후반에 추입마 6번 킹드래곤이 이제 추입하는 전략이고 이렇게 올라오죠. 이렇게 추입력이 좋은 마필입니다. 4번 파워 사운드를 제끼고 6번이 우승을 할 거다라는 게 AI 분석이고요. 2번 비월, 4번, 그 다음에 1번, 3번까지 요 안쪽 코스에서 다 이제 정리가 되는 그런 분위기예요.
네, 6번에 지금 인기 순위가 약간 멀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6번을 대가리로 2번, 4번, 3번, 1번 이런 마권이 좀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되는 그런 편성 되겠습니다. 월 초고 이제 전체를 한번 봤는데 월 초고 그 다음에 이제 특별히 날씨가 이렇게 뭐 추웠다 더웠다 막 이런 것도 아니고 마필 컨디션 관리하는데도 크게 어렵진 않았을 거고 기수들이 조교를 잘 시킨, 자기 조교시킨 마필들이 있으니까 그런 마필 위주로 해서 큰 이변은 없지는 않겠나 이렇게 예상이 되는 편성이고, 조금만 열심히 좀 더 공부를 하고 분석을 한다면 그 분석한 마필 안에서 어떻게 좀 마권이 적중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되는 편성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번 주에는 이제 뭐 고배당도 노려보겠지만은 그 삼쌍승식을 좀 노려볼 것도 어떨까 이런 생각을 좀 해서 삼쌍승식도 한번 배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중이 되면 캡처해서 여러분한테 성적 얘기할 때 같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즐거운 주말 되시고 고배당 많이 맞춰서 돈 많이 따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